이를 뽑은 직후에 곧바로 임플란트를 심는 치료가 인기입니다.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기 때문에 더 빠르고 편하게 또 더 정확하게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데요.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.
임플란트 수술 육 개월에 달하는 긴 치료 기간이 부담입니다. 보통 이를 뽑은 후 임플란트를 심기 위해서 잇몸뼈가 충분히 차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과정이 필요한데요. 더 빨리 끝낼 수는 없을까요?
현재 임플란트는 저작 기능은 물론 심미적으로 자연치아를 대체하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그러나 최초 진단부터 임플란트 식립까지 걸리는 긴 치료기간이 문제였습니다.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입니다.
발치와 동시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면 전체 치료 기간이 기존의 절반 이상으로 줄어듭니다. 그만큼 수술 후유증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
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 장점으로는 자신의 잇몸뼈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어서 치조골 흡수를 최소화할 수 있고 치아가 없는 기간이 없거나 매우 짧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잇몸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최근에는 쓰리디 디지털 방식을 도입해서 내부 조직 상태나 치아 구조를 면밀하게 분석하고 잇몸뼈도 꼼꼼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
쓰리디 씨티와 구강 스캐너가 대표적인 디지털 진단 장비로 환자의 골조직, 주변 치아와의 거리, 각도, 신경 위치, 잇몸뼈의 두께와 같이 환자의 구강 구조를 삼 차원적으로 정확하게 구현해낼 수 있고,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오차를 크게 줄여 정확한 임플란트 수술이 가능해졌습니다.
쓰리디 디지털 방식은 임플란트 수술의 모든 과정을 모의 실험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작은 오차까지 줄이고 쓰리디 프린터로 원내에서 빠르게 임시 치아까지 만들기 때문에 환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
위치, 각도, 깊이, 교합 관계를 모두 고려해서 식립해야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대상 치아가 앞니일 때는 발치한 채로 수개월간 사회생활을 해야 하는데 디지털 방식을 통해 빠르게 임시치아를 제작, 장착할 수 있어 환자분들의 불편감을 크게 해소할 수 있고 최종 보철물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
디지털 방식을 이용한 발치 즉시 당일 임플란트, 환자마다 다른 구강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 치료해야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